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생명으로 표현합니다. 1절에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라 했고 2절에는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영원한 생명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명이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사귈 때 참 기쁨이 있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전 과정을 구원의 서정이라고 부릅니다. 구원의 서정 속에 나타나는 생명의 기쁨을 살펴보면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받겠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에 나타나는 생명의 기쁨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첫째는 탄생의 기쁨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아이의 어머니는 해산의 수고를 하지만 그 아이가 태어나면 온 세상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집안의 경사요, 가문의 축복입니다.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이 그렇게 큰 것입니다. 요즘은 생명 경시 풍조가 있어서 갓난아기를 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아이를 잊겠으며 태에서 난 아들을 버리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본래는 다 자기 자녀 귀한 줄 알고 버리지 않지만 시대가 악해서 혹 버리는 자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이지요. 육적인 자녀의 탄생도 이러하거늘 하물며 영적인 자녀의 탄생이겠습니까? 한 영혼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것은 주님께 큰 기쁨입니다. 또한 본인에게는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놀라운 감격입니다. 하나님이 오래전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거듭나면 마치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울이라는 청년은 본래 유대교를 신봉하는 청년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을 효력 있는 부르심, 유효적 소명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유효적인 소명으로 사울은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세례를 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던 그가 이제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사람을 잡아 가두고 죽이는 일을 했지만 이제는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살리는 일을 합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웠던지 그 사실만 생각하면 감옥에서도 한밤중에도 감사해서 찬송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발하면 약간의 기쁨이 있습니다. 차를 사거나 집을 사면 더 큰 기쁨이 있습니다. 거듭남의 기쁨은 이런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이요 차원이 다른 기쁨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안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 안에 해같이 빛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그렇게 찬송하죠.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햇빛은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입니다. 나뭇잎은 반짝이면서 나를 반겨줍니다. 길가의 코스모스도 반갑다고 인사합니다. 거듭난 새 생명으로 날마다 하늘의 기쁨과 감격 속에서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는 성숙기의 기쁨입니다. 부모를 통해서 태어난 자녀는 세월이 지나면 소년, 소녀가 되고 청소년이 되고 또 결혼하게 됩니다. 자녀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는 것이 부모에게는 기쁨이요 본인에게도 기쁨입니다. 아름답고 건강하게 자라는 자녀들은 부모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갑니다. 믿음도 자라고 사랑도 자랍니다. 지식도 자라고 섬김도 자랍니다. 사도 요한은 그 기쁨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 3서 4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근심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시간이 지나도 자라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사람을 섬기고 교회 안에 분파가 있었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고 자랑하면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3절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했습니다. 히브리서를 기록한 분도 말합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 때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했습니다.
누구는 사도의 근심이 되고 누구는 사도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신앙 인격이 성숙하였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있죠. 여러분들은 성숙한 삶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은 지 수십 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사람들에게 돌봄 받기를 원한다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다짐하며 일어서야 합니다. 나는 더 이상 돌봄을 받을 어린아이가 아니다. 오히려 아이를 돌볼 어머니다. 나는 새 가족이 아니라 목자다. 나는 교사다. 이렇게 다짐하며 일어서야 합니다. 사실 성숙은 부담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어머니 젖을 먹다가 자기 손으로 밥을 먹는 것은 얼마나 자유롭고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도 그것이 귀찮다고 나이가 들었는데도 계속 어머니 젖을 요구하고 보챈다면 다른 사람이 보고 뭐라 하겠습니까? 저놈이 제 엄마 죽인다 라고 하며 억지로라도 떼어 놓으려 할 것입니다. 갓난아이는 자라면서 이유식을 먹고 또 밥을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기도 먹어야 합니다. 새콤달콤한 것도 먹어야 합니다. 골고루 먹어서 몸도 자라고 마음도 자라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신앙 인격도 성숙해짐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시고 자신도 예수님 안에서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출산과 양육의 기쁨입니다. 참 생명의 특징은 또 다른 생명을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과실을 맺는 나무는 키도 크고 아주 잘 생겼는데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그 나무 인기 있을까요? 없을 것입니다. 뽑아서 버릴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 나 한 사람 잘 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기쁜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기쁜 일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의 저장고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되고 구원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인간입니다. 그러나 성장해 가면서 더욱 온전한 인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성은 결혼하고 어머니가 되고 자녀를 양육함으로 진정한 여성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날 결혼하지 않고 동거하고 출산을 기피하는 것은 성경적인 마인드가 아닙니다. 남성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루고 가정을 세움으로 진정한 남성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결혼과 가정생활을 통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삼위 하나님의 역할과 교제하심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역할을 하면서 성부의 사랑을 배웁니다. 어머니를 통해서 성령의 따스한 사랑을 배웁니다. 아들 역할을 하면서 성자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을 배웁니다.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거든 내 양을 먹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양들을 먹이고 신앙의 자녀들을 기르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시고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출산하고 양육하는 기쁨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생명길을 걷게 하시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모든 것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 삶이 역동적이고 사랑과 기쁨이 충만합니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이것이 성도의 간증이요 노래입니다. 탄생과 성숙 그리고 출산과 양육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한 기쁨과 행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